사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요 네 개를 곱하면은 요렇게 생겼을 때 이 이상의 자연수 A, B, C, D고 그리고 수상 중에서 요거 다 더한 게 짝수가 되도록 하는 개수를 구하래요. 그러면은 A, B, C, D 이 녀석은 전부 이랑 삼의 거듭제곱 꼴로 표시가 되겠죠. 곱하면 전부 이랑 삼의 형태로 소인수분해가 나오니까요. 맞죠? 그러면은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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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다 곱하면은 얘여야겠죠. 곱하면은 A, B, C 다 곱한 거니까요. 그럼 곱하면 지수끼리 다 더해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수끼리 다 더한 게 n, 같은 원리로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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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이렇게 곱해지면 요게 나와야 되니까 이 부분에서 y 원, 이, 삼, 사 합친 게 n이 나와야겠죠. 요렇게. 그러면은 요걸 만족하는 수상의 개수를 찾으면 되는 거. 그리고 이게 다 더한 게 짝수라고 했으니까 언제냐면 모두 짝수거나, 이게 첫 번째 경우죠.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이 중에서 두 개만 짝수거나, 그러면 짝짝이면 홀홀 돼서 합치면 짝수 나오잖아요. 이거 말고는 없죠. 그러면 첫 번째 경우 얘네들이 모두 짝수예요. 그러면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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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가 모두 짝수기 때문에 적어도 이가 한 번은 곱해져야 되잖아요. 적어도 한 번. 그러면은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, 엑스 사는 전부 일보다 같거나 커야겠죠. 얘네들은. 맞죠? 그리고 얘네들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잖아요. 맞죠? 왜냐면 여기 적어도 일보다 같거나 큰 거니까 엑스 원, 투, 쓰리, 포가 얘네들이 일단 전부 다 이보다 같거나 큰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와이 원, 투, 쓰리, 포에는 영이 들어가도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래서 요거가 모두 자연수가 될 조건은 여기가 전부 일보다 같거나 크면서 이거를 만족시킬 경우의 수고, 그러면은 여기 일씩 떼어주고 시작하는 거잖아요. 그럼 여기 엔 마이너스 사 개가 남는 거죠. 그럼 이 경우에서는 얼마예요? 그쵸? 사 에이치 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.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엔 마이너스 사 개 뽑아서 채워주는 경우의 수. 그래서 엔 마이너스 사. 그러면 그때 얘네들, 그럼 얘네들은 이제 각각 영이 돼도 상관없다 그랬으니까 그냥 사 에이치엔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생겼겠네요. 그러면 이번엔 두 개만 짝수인 경우인데, 그럼 짝수가 될 애들을 요 네 개 중에서 뽑아줘야겠죠. 되나요? 그래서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았어요. 예를 들어서 얘랑 얘가 두 개가 짝짝이라 할게요. 이렇게 짝, 짝. 그럼 이때는 얘랑 얘는 홀홀이 돼야겠죠. 홀홀. 됐나요? 그러면 사 씨를 통해서 짝수가 될 녀석들을 뽑았고, 그리고 얘네들은 홀수니까 여기 엑스 삼이랑 엑스 사는 반드시 영, 영이어야 되잖아요. 이렇게. 그래야 이 자체가 일, 일이 돼서 홀수가 되는 거죠.
이해할 수 있겠죠? 그러면은 요 경우에선 얘가 영, 영이어야 되고 얘는 짝짝이어야 되니까 이것도 전부 일보다 같거나 커야 되는 거죠. 그럼 일, 일 주고 시작하는 거죠. 그리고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맞죠? 그럼 얘는 서로 다른 문자 남은 거 두 개 중에서 중복을 엔 마이너스 이 개 선택해서 나눠주는 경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에이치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러면 그때 또 주의해야 될 게 얘네들도 이제 완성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게 영, 영이잖아요. 그럼 그때 얘는 일, 일이 되고 일이 되는 거죠. 근데 이 이상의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영, 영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이때는. 맞죠? 그래서 여기도 여기 여기에 일단 일씩 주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. 이 이상의 자연수 요 조건 때문에요. 맞나요? 그리고 하나씩 주고 시작하면 요때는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여기 엔 마이너스 이 번 선택해서 나눠주는 경우의 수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사 에이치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요거를 완성시키는 경우의 수. 그럼 두 번째 경우의 수는 이거 x 완성시키고 여기 y 완성시키고 곱하는 거겠죠. 이렇게 곱해져 나온 경우의 수 이렇게 완성되는 거. 그래서 다 구했네요. 가는 엔 마이너스 사 그게 이거래요. 거기 육 넣으면은 이죠. 그래서 얘는 이. 두 번째 식 여기에다가 칠 넣으래요. 칠. 그러면은 이 에이치 오 그러면은 육 씨 오 육이죠. 그래서 육이고 그 다음 여기에는 팔 넣으래요. 육이죠. 육. 정답은 이 번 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